안녕하세요. 파이사랑입니다. 모처럼 유튜브 방송을 찍는데요. 잘 살고 있습니다. 네. 어, 파이코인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 외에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것들, 메타버스 투자를 많이 했어요. 저 나름대로 투자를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 아직은 큰 성과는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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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 거의, 거의 다 실패한 것 같아요. 거의. 음. 그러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요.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최근에 제가 했던 것 중에 상장한 것이 그 낫코인이라고 있어요. 낫코인 같은 경우도 어, 유저수가 한 삼천만 명 정도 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어, 바이낸스하고 어, 오케이엑스하고 바이비트하고 세 군데 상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것처럼 파이코인도 분명히 음, 이제 상장 시기가 되면 상장을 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노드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. 파이코인 채굴도 어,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낫코인을 좀 비교를 해보면 이게 초기에는 당연히 가격이 그렇게 막 높게 책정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봤을 때 파이코인도 어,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성공을 못하고 투자한 금액이 다시 제로가 되고 투자한 금액이 제로가 되고 하다 보니까 약간은 최근에 좀 지쳤던 부분이 좀 있어요. 아, 지쳐. 어, 해도 안 되네, 해도 안 되네, 해도 안 되네. 이러다 보면 이제 포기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절대로 저는 포기하지 않으려고 해요. 언제까지? 성공할 때까지. 그래서 메타버스도 꾸준히 투자할 거고요. 그리고 코인에도 꾸준히 투자를 할 겁니다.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음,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페이코인에도 꾸준히 투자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메타버스, 메타버스에도 꾸준히 투자를 할 겁니다. 언제까지? 성공할 때까지.
계속 실패를 하는 것 같아요. 계속 실패. 아, 이렇게 해도 실패, 저렇게 해도 실패, 실패. 근데 진짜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성공으로 가는 과정. 그래서 언젠가는 꼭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믿고 아무리 힘들어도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내 사전에 포기란 없다. 네, 죽을 때까지. 그래서 코인 세상이 오고 메타버스 세상이 올 때까지 저는 끝까지 한번 계속 도전하면서 아무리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마음을 다잡는 의미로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. 코인 세상 반드시 오고요. 메타버스 세상 반드시 옵니다. 그게 뭐 일, 이 년 안에 당연히 안 올 수도 있습니다. 뭐 삼, 사 년 안에 안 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확실한 건 언젠가는 온다는 거. 그걸 믿고 성공할 때까지 여러분들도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